자, 안녕하세요. 지티케빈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유튜브를 많이 못했는데 오늘은 이 피셔 큐브 제가 큐브엔조이에서 좀 샀어요. 이거 하고 YJ 용진 이 큐브하고 원래 언박싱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개봉해버렸네요. 잠시만요. 네. 자, 이 피셔 큐브는 일단 33큐브의 응용 큐브이기 때문에 일단 33큐브를 외우시고 와야 돼요. 이 33큐브를 안 외우고 오셨다면 그 33큐브를 외워야 되죠. 근데 33큐브 안 외우고 바로 피셔 큐브 들어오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일단 피셔 큐브랑 33큐브 다른 점은 일단 피셔 큐브에는 토끼발이 나옵니다. 예외형 토끼발이 나와요. 33큐브는 예외형이 없죠, 거의. 네, 일단 이 피셔 큐브를 일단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피셔 큐브를 섞었는데요. 이렇게 이 미러 큐브를 섞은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바뀌죠. 이것도 이렇게, 네, 이렇게 미러 큐브처럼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요. 제가 저번에도 5 큐브를 사고 또 타워도 샀는데 타워가 부서져가지고, 예, 타워가 부서져가지고 <clears throat> 자, 어쨌든 큐브 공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단계는 일단 33큐브 공식처럼 십자를 맞추는 것입니다. 저는 먼저 하얀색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 33큐브 중급 공식에는 이렇게 다 섞었을 때 중급 공식에선 이렇게 섞었을 때 원래 초급 공식은 초급 공식은 일단 그냥 이렇게 십자를 맞추고 이 두 개만 맞게 한 상태에서 두 개는 엇갈리게 하죠. 여기서 이렇게 공식을 쓰면 이렇게 다 맞습니다. 근데 이 피셔 큐브는 33큐브의 초급 공식은 그렇게 공식을 써서 맞추지만 중급 공식에서는 이 두 개를 맞춘 상태에서 여기서 공식을 안 써요. 여기서 이 십자를 처음 할 때부터 이렇게 해서 맞추거든요. 피셔 큐브도 똑같습니다. 네, 이것도 33 큐브 응용, 33 응용 큐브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이렇게 십자를 다 맞췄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를 봐요. 여기가 이 코너, 여기 있죠. 여기가 이거예요. 아니, 이 엣지고, 이가 센터고, 여기 이 두 개, 이 네 개가 코너. 네. 코너입니다. 여기서 이 두 개를 맞춘 것은 피셔 큐브에서 이 두 개를 이렇게 맞춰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안 맞죠? 그러면 밑으로 돌려서 왼쪽으로 넣어요. 왼쪽으로 넣어서, 잠시만요. 카메라가 안 좋아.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카메라를, 네, 그냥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네. 여기서 <clears throat> 그냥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엇갈렸어요. 그러면 밑으로 두 번 돌리고 이렇게 하얀색이 돌렸을 때 이렇게 안 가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쪽으로 돌립니다. 돌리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빨간색이어야 되고 여기가 파란색이어야 되죠. 그럼 여기서 돌리고 이렇게 다시 바꿔줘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서 올려주면 이렇게 맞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맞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을 먼저 맞춰야겠죠. 여기는 이렇게 엇갈려 있으니까 여기도 내려서 밑으로 한번, 그리고 이거를 엇갈려져 있었으니까 두 번 하고 밑에 다시 십자 넣고 십자를 올려줍니다. 그럼 십자가 맞춰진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가 이렇게 다 맞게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여기만 남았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다시 밑으로 내려주고 다시 돌리고 이거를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해서 올려요. 올리면 이렇게 십자가 다 맞춰진 상태에서 이 센터와 엣지 이 부분이 이렇게 다 맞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돌려요. 돌려서 3, 3큐브, 3, 3큐브 지금 여기 있죠. 하얀색 다 맞추고 일찍 맞추는 거 그거랑 똑같거든요. 완전 똑같아요. 네, 모양만 그냥 해계한 것이 완전 똑같거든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해주면 여기가 이렇게 맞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주면 이렇게 맞잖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여기서 하얀색 부분을 먼저 찾습니다. 자, 완전 쉽죠, 이거. 하얀색 부분을 찾습니다. 하얀색으로 가요. 하얀색에서 하나, 둘, 셋. 아, 됐다, 잠깐만. 여기서 해야죠. 하나, 둘, 셋, 넷 해주면 여기 맞죠? 여기서 다시 주황색으로 갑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해주시면 이렇게 다 맞아요. 아, 다 맞진 않아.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해주면 네, 이렇게 다 맞습니다. 는 아니고 아직 다 안 맞췄네요. 한 개.
네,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여기서 그냥 3, 3큐브 공식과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해주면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3단계. 3단계는 여기 이 센터 조각이라고 해야 되나? 이 센터 조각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거는 맞춰져 있고, 자, 먼저 빨간색을 찾습니다. 이렇게 위에 이렇게 빨간색을 찾죠. 여기서 다시 하나, 3, 3큐브 공식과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초점이 이렇게 안 맞지? 됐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clears throat> 다시 여기서 초록색 이렇게 끼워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피셔큐브가 안 좋은 점이 잘 안 돌아가요. 이게 그러니까 열을 다 맞춰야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열을 다 안 맞추고 열을 잘 못하거든요. 자, 여기서는 여기 이 상태에서 다시 3, 3큐브 공식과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3, 3큐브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거 2층 여기서 1층 다 맞추고 <clears throat> 이렇게 2층 맞추는 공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면 여기 맞는 거. 이 공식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자, 4단계. 4단계는 위에 노란색 십자 맞추기. 아, 노란색이 아니고 그냥 어떤 색이든 십자 맞추기. 맞추기. 이거 쉽죠, 완전. 3, 3큐브 공식과 똑같아요. <clears throat> 네, 3, 3큐브에서 위에 십자 맞출 때 그거랑 똑같아요. 완전. 공식도 똑같고 모양도 똑같습니다. 여기서 2층 다 맞춘 상태에서 위에서 점이면 여기서 지금 이게 나왔는데 여기서 이거 하면 바로 맞춰지거든요. 근데 아이고, 자, 이렇게 나왔다. 여기서 이거 삼삼큐브 하신 분들은 다 알아요. 네, 프론트 트위스트 한번, 프론트 점 하고 일자 나오면 다시 프론트 트위스트 한번 하고 다시 내려주면 십자 다 맞는 거. 근데 자, 이거 말고 다른 예외형이 또 한 게 있어요. 잠시만요. 그거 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토끼발을 끼고 왔는데요. 이거입니다. 자, 이 지금 우자, 한글 우자 모양에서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는 아까 그 공식을 써도 절대 어떻게 해서 맞춰지지 않아요. <clears throat> 절대 맞춰지지 않아요. 네. 여기서는 공식이 따로 있는데요. 일단 지금 한글 O자 모양이죠. O자에서 이렇게 돌려서 O자로 바꿔요. O자인 상태에서 여기가 안 맞죠. 이 엣지가 안 맞은 상태에서 이쪽으로 봅니다. 여기서 하나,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프론트 왼쪽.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공식 잘못 썼다. 잠깐만요. 아, 공식을 잘못 썼어. 자, 다시 왔어요. 자, 여기서 이 한글 우자, 이렇게 우자 모양에서 이쪽 보고 올리고 한 번, 내리고 두 번, 올리고 두 번, 내리고 한 번. 여기서 앞으로 주고 오른쪽 내리고 끝! 해주면 이렇게 위에 기본형 나와요. 기본형 나온 상태에서 프론트 트위스트 해주시면 십자 나오죠. 자, 드디어 마쳤습니다. 짝짝짝. 자, 그러면 이젠 이 엣지를 맞춰야 됩니다. 엣지, 엣지, 엣지. 엣지는 이 33 큐브에서 더러워졌어. 밑면 십자 맞추고 여기서 이렇게 이 두 개에서 이 두 개, 원래 이 두 개 지금 상태에선 이게 맞고 이게 맞죠. 그리고 이게 엇갈리고 이게 이렇게 엇갈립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엇갈리거든요, 원래. 그럼 맞는 내가 보는 기준에서 이쪽하고 왼쪽 이렇게 맞게 두고 1, 2, 2, 3, 4, 5, 6, 7, 8, 9 해주시면 이렇게 다 맞죠. 여기도 공식이 똑같아요. 자, 또 여기 이렇게 두 개 맞는 상황이고 이렇게 엇갈린 상황 이렇게 틀리죠. 여기서 근데 이렇게 보는 기준에서 이쪽과 이쪽이 이렇게 맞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주시면 자, 엣지가 다 맞습니다. 자, 이제 위에 OLL이죠. 이거 제 친구가 인쇄를 해줬는데 아닌가? 이거 맞을 텐데. 어쨌든 자, 시작 맞춘 상태에서 이쪽에 노란색으로 했을 때 밑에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 여기 두고 이렇게 해주고 이쪽 보고 다시 하고 이쪽 보고 다시 이렇게 하는 33 큐브 공식과 같아요. 여기서도 이쪽에 오게 한 다음에 밑에 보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시면 팔자 모양 나왔죠. 팔자 모양에서 다시 여기에 노란색 오게 놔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해주시면 이렇게 이 코너 부분만 빼고 다 맞았죠. 위에 다 맞았고 이 상황은 지금 이 상황이랑 똑같아요. 위에 다 맞았고 1층 다 맞았고 이 상황이랑 똑같거든요. 지금 여기서 지금 예외형이 두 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기본형은 여기.